네, 이번 경상북도 AI메타버스 영화제에 출품한 AI 단편 영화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심사는 저하고 몇 심사위원들 서로 토론을 했는데 의견들이 조금씩 달랐어요. 그때 내가 생각해 보니까 심사위원장은 고집을 부릴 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얘기를 듣고 많은 의견들이 집약되는 데에 표를 던지는 그런 방식을 취해서 작품들을 골라냈습니다. AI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 영화가 코로나 이후에 극장식 영화들이 지금 많이 달라져 가지고 영화 산업에 위기가 왔는데 그런 과정을 극복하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I에 대한 관심은 저희들이 한국 영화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지금 시간에 그런 의미가 있고 이것이 완성됐을 때는 아마 지금의 우리가 생각하는 AI 수준과는 다른 훨씬 더 선진적인 그런 기회를 만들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AI가 지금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기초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도저히 일반 영화로서는 표현할 수 없는 부분, 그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텐데, 예를 들면은 우리 역사에 있어서 기록 역사 이전에 한반도가 어디까지 한반도였을까라는 부분을 생각할 때 상상을 초월하는 고조선 이야기라든지 발해 거란 이런 쪽의 역사들은 저희 거의 한국에선 확립이 안 돼 있는데, 이거를 중국이 갖고 있는 역사 자료와 이런 걸 합쳐서 도저히 우리가 영화에서 보여주지 못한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아마 AI가 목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AI 외에도 복식이라든지 풍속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이고, 그런 것이 헐리우드가 주라기 공원을 만들어내듯이 우리도 그런 앞선 그리고 더 자세한 연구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편 중에서 가장 AI가 필요했고 그 AI 기술이 상당히 고급스러웠던 작품이 바로 제1위 작품이 됐습니다.
전 세계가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인공지능, 그 다음에 메타버스 이런 신문화, 그야말로 IT 혁명과 더불어서 4차 산업혁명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타 사물 인터넷 이런 쪽으로 흐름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경상북도에서는 메타버스 수도라는 기치를 내걸고 우리 인공지능과 메타버스 쪽에 열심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상북도에서 추진하는 인공지능 메타버스 영화제 조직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예, 향후에도 이쪽 산업이 많이 발전하면 전 세계 영화들이 우리 메타버스 영화제에서 형성해 놓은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 기존의 OTT 시장에서 영화가 보급되듯이 저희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도 모든 영화들이 관람하고 또 공급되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하면서 저희 것도 좀 감사합니다. 예, 국제AI메타버스 영화제가 구미에서 개최되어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미는 첨단 산업도시고 또 한류 메타버스 전당 등 메타버스 관련된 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그런 구미입니다. 그런 산업도시와 또 문화예술이 합쳐지는 그런 영화제로서 의미가 있겠고요. 앞으로 우리 구미가 메타버스 영화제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산업 이런 쪽에 더 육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역에서 사실 뭐 메타버스나 AI 분야는 이렇게 뭐 활성화된 산업은 아닌데 구미에서 이런 쪽에 좀 어떤 좀 뭐 투자나 지원을 해나가는지 얘기 좀 말씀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그 AI 메타버스 영화제가 이제 첫 출발입니다. 이를 계기로 산업 발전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영화제 이런 쪽에 구미시가 관심을 갖고 경상북도와 함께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행복인데 우리가 그것을 선언하니까 미국의 뉴포트 비치시에서 메타버스 영화제를 함께 하자 이렇게 제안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국제 영화제가 됐는데 AI 포함해서 메타버스 영화제 42국에서 527편이 들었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이고 그 기술과 문화가 함께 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앞으로 영속성이 있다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메타버스 영화제로 또 세계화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AI 메타버스 영화제가 성공을 하면은 관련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지역에 관련 기술들이 많이 있고 이것을 산업화하기 위해서 메타버스 영화제로 계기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하고 같이 했으면 좋은데 한국 중에 메타버스 수도가 있어서 수도를 찾아왔다. 아이고 알겠다. 이거 같이 하자. 이렇게 지금 상의 회장님하고 관계자들이 저리 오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 영화제를 한국에서 먼저 하고 또 미국 가서 10월 달에 동시에 하는 걸로 이렇게 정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하기에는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요새는 또 AI 시대더라고요. 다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잘 되겠구나. 그래서 오늘날 이까지 왔는데 다행히도 또 어떻게 하면 AI와 메타버스 그런 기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국회의원님 오셨는데 그래야지 국제영화제가 되고 또 세계적인 영화제가 미비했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우리 반드시 이 국제 같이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안 대한민국의 수출, 산업 발전에 기여한 도시입니다. 오늘 우리 경상북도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그런 산업기술 AI와 메타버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안동 하회마을에서 만든 축하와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세 번 뒤 영화제 비전과 영감, 창의성의 경의를 표하는 선언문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역시 박수 부탁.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남수 시장님 환영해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취재진분들도 그대로 계시고요. Fighting together, please make a fist with your right hand. 외치겠습니다. 1, 2, 3, 파이팅! 마지막 촬영. 감사합니다. 우리 내빈분들 비롯해서.
정말 또 많은 애를 써주셨습니다. 명예 조직위원장이신 이철우 경북도지사님께.
이곳 금오산 광장에서 여러분을 뵙게 되어 너무나 기쁘고 열렬히 환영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오늘 2024 경상북도 국제AI메타버스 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본 영화제의 화려한
경북도지사 이철우입니다. AI 메타버스 미국 뉴포트 비치시에서 저들한테 영화를 메타버스 영화제를 해보자 제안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경상북도에 왔느냐 하니까 경상북도가 메타버스 수도고 영화는 한국에서 잘 만든다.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오늘은 여기에서 개막식을 하고 또 10월 달에는 뉴포트 비치시 LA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같이 영화제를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또 메타버스 AI 기술과 문화를 접목해서 한국의 한류를 다시 만드는 그런 날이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 즐겁게 보시고 메타버스 AI가 얼마나 더 발전해서 한국의 영화가 세계 영화가 되는 그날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메타버스의 수도 경북에서
반갑습니다. 조직위원장 임명합니다.
다양한 시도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영화제는 기술과 예술이 융합.
AI 메타버스 영화제를 사랑하시는 구미시민 여러분, 경북도민 여러분, 강명구 인사 올립니다. 주목받기를 강력히 희망합니다. 그 중심에는 경상북도와 구미시가 우뚝 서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내일 우리 구미시민 여러분, 경북도민 여러분, 영화제 잘 즐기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아버지께서 해군으로서 한국 전쟁에 참전을 하셨는데 우리 가족 중에서는 아버지 다음으로 이렇게 한국을 오게 됐다고 합니다.
빨리 영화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멋진 AI 메타버스 영화제가, 국제 영화제가 경상북도에서, 그것도 이 구미시에서 유치될 수 있도록 그 앞에 계시는 이철우 지사님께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도에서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은 이 지사님께서 밀어붙여서 이런 행사가 영화제가 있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김장호 시장님도 노력을 진짜 많이 하셨습니다. 구미시와 같이. 그리고 이게 또 국회에서도 또 도와줘야 되는 행사라서 강명구 국회의원님, 그리고 이 자리는 없지만 구자근 국회의원님도 정말 노력 많이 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저희 경상북도 의회에서도 배한철 의장님께서 오늘 오셔야 되지만은 바쁘셔서 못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앉아 계시는 우리 정건수 의원님하고 황두영 의원님하고 저하고 같이 앞으로 이 영화제가 더욱 국제적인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도와드리고 의회에서 힘을 받쳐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감독란에 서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o before having a performance, please sign on. 네, 이제 각자 본인만의 멋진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슬레이트를 열어주시면 2024 경상북도 국제AI메타버스 영화제 Ready Action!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액션 슬레이트와 함께 국내 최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번 더.
Is this a system error? Autonomous driving is introduced. Traffic accident death rate reduced by half. However, if unexpected situations occur, and conflict is inevitable. According to the manual created by humans, I have to decide who to save, my master or the pedestrian. Check the identity of the pedestrian. The pedestrian is 24 years old and a college student. She lives with her mother, no criminal record. My master is 35.
고백입니다. 제가 메타버스 영화를 심사한다라는 게 무리가 많았죠. 그래서 저희 심사위원 중에 AI 전문가 두 분, 그리고 영화 전문가 두 분이 이제
세르게이 코지네츠.
Lullaby 세르게이 코진체프. 위 감독은 2024 제1회 경상북도 국제AI메타버스 네, 상장 Take a photo time. Please look at the front camera. 드립니다. 2024년 6월 15일 내일은 대상 대 그 이상.